안녕하세요. 친환경 라벨 전문기업 아이프린팅의 유승기 차장입니다. 오늘은 로타리 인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로타리 인쇄가 진행되는 과정을 살펴보면서 질문을 받아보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면서 로타리 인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타리 방식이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이게 회전 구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로타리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인쇄 형태상 분류로 보면 직접 인쇄라고 보시는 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돌아가는 실린더에 수지 판형을 붙여주고 그 수지 판형이 직접적으로 원지에 인쇄를 찍어주는 형태로 로타리 방식이라고 합니다. 업종이나 뭐 라벨의 형태로 분류가 되진 않고요. 디자인의 이제 형태를 보고 어, 조금 더 선명한 인쇄를 원하시면 로타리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직접적으로 원지에 찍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선명도가 좋아서 화장품이나 식음료, 전자기기, 네, 다양한 산업군에 다양하게 보급되고 있습니다. 일단 생산성이 좋고요. 들어가는 부대 비용이 가장 효율적인 인쇄 방법이기도 하고요. 직접적인 그 블록판 형태의 판형, 수지 판형이 원지에 직접 눌러서 찍어주기 때문에 인쇄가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별색 인쇄에 대한 제한은 따로 두지 않고 있긴 한데요. 어, 실린더의 개수가 몇 개인지에 따라서 기본 원색을 제외하고 남은 실린더에 별색을 넣어서 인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이프린팅은 별색 이 도, 삼 도까지 가능합니다. 먼저 실린더에, 각 실린더에 블록판 형태로 제작된 수지 판형을 붙여주고요. 어, 지나가는 원지에 직접적으로 이제 찍어주는 형태로 가공이 됩니다. 반대쪽 실린더부에서 rewinding을 해주면서 어, 기타 이제 골점착이라든지 라미네이팅이라든지 이런 후가공들이 한 번에 제작 가능합니다. 오늘은 로타리 인쇄의 전체적인 공정을 살펴보면서 질문과 답변 형태로 로타리 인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이나 홈페이지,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